뉴스특보 이어갑니다. 세월호 침몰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검경수사본부가 세월호 선장 등 세 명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서해지방해양경찰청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윤석희 기자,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세월호 침몰 사건을 수사 중인 검경합동수사본부는 세월호의 선장 예순아홉 살 이모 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이 씨에 대해서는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선박, 아, 도주 선박의 선장 또는 승무원에 대한 가중처벌 조항이 적용됐습니다. 또 형법상 유기치사, 업무상 과실 선박 매몰, 수난구호법 위반 혐의도 함께 적용됐습니다. 최고 무기징역형까지 처벌이 가능합니다. 항해사 등 선원 두 명에 대해선 업무상 과실치사, 수난구호법 위반 등 혐의로 사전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영장이 발부되면 검찰은 최장 삼십 일간 구속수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선장 이 씨 등은 비상시 긴급 대응과 승각 대피 등 총지휘를 해야 하는 승무원의 의무를 다하지 않고 승객 이백구십여 명을 선체에 남겨둔 채 도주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속도를 줄이지 않고 무리하게 변침, 즉 항로를 변경한 혐의도 적용됐습니다. 합동수사본부는 어제부터 선장 이 씨 등을 세 차례 조사해 강도 높은 조사를 벌여왔는데요. 여객선 세월호가 침몰할 당시 삼 등 항해사인 스물여섯 살 박모 씨가 선장 대신 배의 방향을 결정하는 조타실에서 항로 등을 변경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수사본부는 다만 선장 근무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고 선원들의 진술이 조금씩 엇갈리고 있어 정확한 사실을 규명 중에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사고 당시 배가 기우는데도 선실에, 선실에서 대피하라는 안내방송이 있었는지, 선원들이 승객들을 놔두고 먼저 빠져나왔는지 등도 조사하고 있습니다. 또 급선회가 어, 사고 원인으로 무게가 실리고 있는 급격한 항규, 항로 변경 여부에 대해선 매우 급한 선회였는지 통상적인 선회였는지 등에 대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또 급선회가 침몰의 유일한 원인인지, 선박의 유지 관리상 하자나 컨테이너 등 화물 적재에 문제가 없었는지 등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수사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합수부는 어젯밤 인천 연안터미널에 있는 청해진 해운 사무실을 비롯해 선박 개조회사, 컨테이너 선적회사 등을 일곱 등을 압수수색해 압수품을 수사본부로 가져와 분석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합수부는 사고 발생 후 구조 과정에 문제점은 없었는지 철저히 조사하는 한편 에스엔에스상에서 사고와 관련된 괴담을 유포해 피해자들에게 이 차 피해를 유발하는 행위도 엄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사고대책본부가 꾸려져 있는 서해지방해양경찰청에서 뉴스와이 윤석입니다.
오늘도 사고 해역에서는 지속적인 구조 작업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소식만 이어졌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팽재훈 기자.
네, 진도 팽목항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날이 어두워졌는데 그곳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사고 발생 사흘째 밤을 맞이하고 있는 이곳 팽목항은 여전히 실종자 가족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그동안 제대로 먹지도 자지도 않은 이들은 피로한 기색이 역력한데요. 바닷바람이 제법 강하게 부은 데다 어제 오늘 비까지 내리면서 건강이 급격히 약해진 가족들도 눈에 띕니다. 이곳에 마련된 임시응급센터는 일찌감치 만실이 돼 더 환자를 받을 수 없는 지경입니다. 체력적으로 버티기 어려운 순간까지 왔지만 실종자 가족들은 자리를 떠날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들은 마지막까지 희망을 포기하지 않은 채 기적이 찾아오길 바라고 또 바라고 있습니다.
네, 구조 작업이 더디게 진행되면서 강하게 항의하는 가족들도 있다고 하던데요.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실종자 가족들은 정부가 진행하는 구조 작업에 대해 많은 불만을 갖고 있는 상태입니다. 구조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는 소식은 들리지만 뚜렷한 성과가 나오질 않자 불신이 계속 쌓이는 것인데요. 일부 학부모들은 사고 발생 만 이틀을 넘기도록 자녀의 생사조차 확인이 되지 않자 자녀의 이름을 부르다가 실신하기도 했습니다. 팽목항을 찾은 김수현 서해해양경찰청장에게 항의가 빗발치기도 했는데요. 수색에 참여하는 인원이 너무 적다며 민간인 잠수부라도 대거 투입해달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일부 가족은 사고 현장에 직접 가보겠다며 선박을 구하고 해경에 배를 띄워달라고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또 한 학부모는 언론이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제공해 우리가 얼마나 고통받느냐면서 기자들은 이 자리에서 당장 떠나라고 호통을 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김 청장은 오늘 저녁에 어제보다 더 많은 양의 조명탄을 쏴 수색에 박차를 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팽목항에서 뉴스와이 팽재용입니다.